암울한 도시를 가로지르는 적개밖에 알려고 나갑게 미래를 향해 트로피케 지구를 사는 여정 속에 우리 모두의 드라이브 함께 타고 가자. 배터리 충전을 갖는 힘은 파워 조용한 주행 속삭임이 들린 그 순간 정신 넘치게 위로 나가는 발들아.
스웨덴의 테슬라 방화 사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사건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스웨덴에서 벌어진 테슬라 방화 사건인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테슬라 차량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높지만 이번 사건은 그 인기에 못지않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자세히 풀어드릴 내용은 이번 사건의 경과부터 경찰의 수사 진행 상황까지 모든 세부 사항을 빠짐없이 소개할 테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먼저 사건은 지난 목요일에 시작되었습니다. 목요일 아침 스웨덴의 한 도심 지역에서 두 대의 테슬라 차량이 갑자기 불길에 휩싸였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한 대는 에베뉴 주차장에 또 한 대는 린스탄트 주차장에서 발생했는데요. 이 두 사건 모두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고의적인 방화로 보인다는 점에서 경찰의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경찰 관계자들은 자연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불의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며 두 사건 모두 방화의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는데요. 다행히도 현장에 출동한 소방대원들이 신속하게 화재를 진압, 테슬라 차량의 고전압 배터리에는 불길이 닿지 않도록 막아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차량의 가장 위험한 부위인 배터리까지 불이 번지지 않았다는 건 정말 다행인 일이 아닐 수 없죠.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는 더욱 복잡해집니다. 목요일 불길이 잡힌 후 경찰은 즉시 수사에 착수했고 카움라는 매체 보도를 통해 한 용의자를 체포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용의자는 목요일 사건 직후 체포되었지만 다음날 금요일에 경찰 측의 설명에 따르면 어쩔 수 없는 사정으로 인해 풀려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경찰 대변인 토마스 푹스보르그 씨는 용의자가 금요일에 풀려났지만 이는 수사 과정에서 당분간 보류하기로 결정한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여러분, 이 부분은 수사에 있어서 종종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기 체포 후 용의자의 상태나 증거 수집 상황에 따라 재조사나 추가 조사가 필요할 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나 사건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금요일 저녁 목요일에 이어 두 번째 방화 사건이 또 발생했는데요. 금요일 저녁 팔 시경 스웨덴의 피에이알케이지에이티에이엔 거리에서 한 대의 테슬라 차량이 다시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이 사건은 목요일의 사건과 유사한 방식으로 차량의 휠 웰 근처에 인화성 물질을 놓고 불을 붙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과 한 시간 후 또 다른 테슬라 차량이 케이브이아이엘엘이비씨케이이엔 지역의 주차장에서 불에 타기 시작했는데요. 이 두 사건 모두에서 불길은 차량의 배터리 부분에는 닿지 않아 큰 피해 없이 빠르게 진압되었습니다. 경찰 관계자들은 이번에도 불이 차량의 핵심 부위까지 확산되지 않았다면서 다행스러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목요일과 금요일에 걸쳐 총 네 대의 테슬라 차량이 연이어 방화 공격을 받은 상황인데요. 경찰은 이 네 건의 사건이 모두 동일한 방식, 즉 차량의 휠 웰에 인화성 물질을 사용해 불을 붙인 점에서 연관성이 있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누가 왜 이런 짓을 벌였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확실한 결론을 내리지 못한 상황입니다. 경찰은 우리는 이 모든 사건 사이의 연결고리를 철저히 조사하고 있으며 목요일에 체포된 용의자와 이번 사건 사이에 연관성이 있는지 면밀히 검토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 하나 더 전해드릴게요. 목요일에 체포된 용의자는 이미 사건 당일에 한번 체포되었지만 이후 풀려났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금요일에 발생한 방화 사건 이후 바로 그 용의자가 다시 체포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삼십오 세 용의자는 이미 이번 주 초에 또 다른 테슬라 방화 사건과 연루되었을 가능성도 제기된 상황입니다. 경찰 측의 설명에 따르면 용의자가 금요일에 다시 체포된 것은 이전에 풀려난 후에도 사건 현장 근처에서 목격되었고 추가 증거와 연관성이 발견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 경찰관 올라 스코그스베리 씨는 그는 이미 여러 차례 의심받은 인물이었고 사건이 연달아 발생하자 결국 다시 체포되어 지금은 법의 심판을 받고 있다라고 전해주었습니다.
이 모든 내용들을 보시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번 사건은 단순히 몇 대의 테슬라 차량에 불이 붙은 것을 넘어 연속된 방화 사건과 용의자의 체포와 석방 그리고 재체포라는 복잡한 수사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테슬라 차량의 경우 일반 차량보다 고가이고 첨단 기술이 들어가 있어 이런 사건이 발생하면 소비자뿐만 아니라 전기차 시장 전반에 큰 파장이 있을 수밖에 없죠. 저도 개인적으로 테슬라 차량을 애정하는 입장에서 이런 사건 소식은 굉장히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이 모든 사건은 스웨덴 현지 경찰과 소방 당국이 신속하게 대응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소방대원들은 화재가 확산되기 전에 빠르게 진압에 성공했고 경찰은 용의자에 대한 수사를 이어가며 앞으로 추가적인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사건의 배후에 대해 명확한 결론이 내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수사가 계속될 예정입니다. 사실 이런 연쇄 방화 사건은 단순히 테슬라 한 대 한 대의 피해를 넘어 사회 전반의 불안감과 함께 기술 발전에 따른 새로운 범죄 유형을 시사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전기차라는 첨단 기술 제품이 대중화되면서 이에 맞춰 새로운 유형의 범죄도 등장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혹시 주변에서 비슷한 사건이나 이상한 소식을 접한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여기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저는 앞으로도 이런 흥미롭고 중요한 소식을 여러분께 계속 전해드릴 테니까요. 사실 제가 이런 사건을 다룰 때마다 느끼는 건 사회가 발전함에 따라 범죄 수법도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모두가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경각심을 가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중국 시장 에프에스디 스타일 업데이트. 테슬라는 중국 고객들을 위해 곧 도시내 주행에 특화된 고급 운전자 보조 기능을 탑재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해요. 이 업데이트는 미국에서 이미 Full Self Driving Supervised로 불리는 기능과 매우 유사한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기능들이 포함되느냐면 차량이 도로에서 나가는 출구 처리, 교차로, 신호등, 커브, 차선 변경, 그리고 속도 조절 같은 다양한 상황을 스스로 판단하고 조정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앞으로 중국 내 테슬라 차량이 스스로 복잡한 도심 환경에서 주행하는 모습을 말이에요. 마치 운전자가 아닌 차량이 스스로 똑똑하게 도로를 읽고 움직이는 모습을요. 이번 업데이트는 블룸버그의 익명의 소식통을 통해 전해졌는데요. 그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업데이트는 조만간 순차적으로 일부 모델에 먼저 적용될 예정이라고 해요. 초기에는 일부 테슬라 차량부터 시작해서 점차 범위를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하는데 이 과정에서 고객들이 구매한 에프에스디 옵션이 있는 차량만 우선적으로 업데이트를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은 업데이트의 명칭이 Full Self Driving Supervised 그대로 유지될지 아니면 다른 이름으로 변경될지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소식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 앨런 머스크는 오랜 기간 동안 중국 정부로부터 에프에스디 승인을 받기 위해 애써왔거든요. 사실 머스크는 지난 몇 년 동안 중국 내에서 에프에스디 기능의 승인을 위해 여러 차례 도전을 겪었는데요. 그 배경에는 여러 가지 기술적 규제적 제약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 테슬라가 에프에스디 기능 개발에 필요한 훈련 영상을 중국 밖으로 전송하는 것이 현재 허용되지 않거나 미국 정부의 규제로 인해 중국에서 충분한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등의 문제가 있었어요. 머스크는 이런 상황을 두고 우리는 지금 꽤 곤란한 상황에 처해 있다며 자신의 곤경을 솔직하게 털어놓기도 했어요. 이런 맥락에서 이번 업데이트는 중국 시장에서의 에프에스디 기능 도입에 한 걸음 다가서는 중요한 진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의 핵심은 중국 내 테슬라 차량들이 도시 도로에서 보다 안전하고 원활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데 집중되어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도심 주행은 교차로나 신호등, 급한 커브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도로 상황 등 다양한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운전자가 직접 모든 상황을 처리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테슬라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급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왔습니다. 이번 업데이트가 적용되면 예를 들어 복잡한 교차로에서 차량이 스스로 다른 차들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적절한 시점에 차선 변경이나 속도 조절을 하여 보다 안전하게 도로를 주행할 수 있게 될 거예요. 또한 이 업데이트는 미국, 캐나다, 멕시코, 푸에르토리코 등 이미 여러 나라에서 운용 중인 에프에스디 Supervised 시스템과 거의 동일한 기능을 제공할 예정이라는데요. 이 점은 중국 시장에서의 테슬라 경쟁력을 크게 높여줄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것 같아요. 다들 아시겠지만 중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전기차 시장 중 하나잖아요. 이곳에서의 성공은 테슬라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데 바로 현지 고객들이 최신 운전자 보조 기술을 경험할 수 있게 됨으로써 테슬라 차량에 대한 만족도와 브랜드 신뢰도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이번 업데이트의 적용 대상에 대해서도 조금 더 이야기해 볼게요. 블룸버그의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업데이트는 현재 에프에스디 옵션을 구매한 중국 고객들을 우선적으로 대상으로 한다고 해요. 다시 말해 이미 에프에스디를 선택한 분들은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곧바로 새로운 기능을 경험할 수 있을 거라는 이야기인데요. 이 부분은 테슬라가 고객들에게 최신 기술을 제공하려는 의지와 함께 고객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업데이트의 명칭이 그대로 유지될지 아니면 다른 이름으로 변경될지는 추후 공개될 예정이라 여러분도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번 업데이트가 한정된 일부 모델부터 점차 확대 적용될 예정이라는 사실이에요. 이는 테슬라가 새로운 소프트웨어 기능을 안정적으로 테스트하고 고객들의 반응을 모니터링한 뒤에 전체 차량에 확대 적용하겠다는 전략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스마트폰 앱이 처음 베타 버전으로 출시되고 나서 사용자들의 피드백을 받고 개선되는 것과 비슷한 맥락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신중하게 단계를 밟아 나가는 방식은 기술적 안정성을 보장하는데 매우 중요한 전략이기도 합니다. 반대 시위 및 기물 파손 사건. 테슬라의 매장 차량 충전소가 왜 이렇게 공격받고 있는지 살펴볼게요. 최근 몇 주 동안 테슬라의 자산들이 여러 지역에서 반대 시위와 기물 파손의 표적이 되었는데요. 그 배경에는 바로 테슬라 씨이오 엘론 머스크의 최근 정치적 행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트럼프 행정부와 협력하며 정부 효율화 부서 일명 도지와 연관된 여러 활동에 참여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의 행동에 반발하기 시작했어요. 일부에서는 머스크가 마치 나치 같은 제스처를 보인 것처럼 해석하며 이와 관련된 비판과 분노가 커지게 된 거죠. 예를 들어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취임식 때 머스크가 보인 행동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당시 머스크가 보인 제스처는 많은 이들에게 나치의 상징처럼 보였고 이로 인해 여러 유명 인사와 미디어에서는 그의 행동을 강하게 비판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머스크가 독일 극우 정당인 대안을 위한 독일 에이에프디 캠페인 행사에도 참여하며 반이민 정책과 독일의 문화 보존에 관한 발언을 이어갔는데요. 이 또한 많은 사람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물론 이와 반대로 머스크의 행동을 옹호하는 목소리도 있었지만 사회 전반에서는 그의 정치적 행보에 대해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이런 정치적 논란이 커지면서 테슬라의 매장 차량 그리고 충전소를 대상으로 한반대 시위와 기물 파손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게 되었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사례는 유타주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한 지역의 테슬라 슈퍼차저에 나치라는 단어와 스와스티카가 새겨진 사진이 온라인에 게시되면서 테슬라 측은 즉시 대응에 나섰어요. 테슬라 충전 계정에서는 해당 낙서를 빠르게 제거하고 기물 파손에 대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는 강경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기물 파손을 넘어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국 내에서도 여러 도시에서 반대 시위가 활발하게 벌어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 샌프란시스코의 한 테슬라 매장 앞에서는 시위대가 모여 머스크의 정치적 행보에 대한 항의의 목소리를 높였고, 워싱턴 디씨에서는 Less Elon and More LUIGIS라는 구호를 외치며 머스크가 스무 명의 경호원 대신 백 명의 경호원이 필요하다는 풍자적인 주장이 오갔습니다. 실제로 한 시위 참가자는 앨런 머스크는 이 세상에서 인류의 숨통을 조이고 있다며 머스크의 퇴출을 외치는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했어요. 또 한편 디씨 시위에서는 머스크가 인종차별주의자라는 주장과 함께 돌아가라 앨런이라는 강력한 외침이 이어졌습니다. 또 다른 도시 펜실베이니아의 데본에 위치한 테슬라 매장 앞에서는 약 백여 명의 시위대가 모여 테슬라를 비판하는 구호를 외쳤는데요. 시위대는 Deport Elon, Free Tesla, From Elon, Time to get out of DOGE 등의 슬로건이 적힌 현수막을 들고 지나가는 차량에 외치며 머스크의 행보에 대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이와 같은 반대 시위는 지역에 따라 규모와 분위기가 조금씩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테슬라의 상징인 브랜드 이미지를 겨냥한 공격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 혹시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왜 이러는 거지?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 계신가요? 저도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자세히 보니 단순한 제품에 대한 반감이 아니라 머스크의 정치적 입장과 사회적 이슈가 맞물린 결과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와 같이 복잡한 사회 정치적 배경이 있을 때는 우리 모두가 다양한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스웨덴의 고텐버그에서도 테슬라 차량을 대상으로 한 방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두 대의 테슬라 차량이 불에 타는 사건이 있었고, 경찰은 삼십오 세 용의자를 체포했다가 나중에 다시 풀어주는 등 복잡한 수사 과정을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추가로 두 대의 테슬라 차량이 같은 방식으로 공격받았는데요. 경찰은 이 모든 사건들이 서로 연관되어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사건은 단순한 반대 시위나 낙서 차원을 넘어 범죄 행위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 사회 전반의 안전 문제로도 연결되고 있습니다. 또한 콜로라도 주목할 만한 사건으로 콜로라도의 러브랜드에서는 테슬라 매장을 대상으로 방화 시도와 함께 창문에 Nazi Cars라는 낙서가 반복적으로 등장했는데요. 이러한 사건들은 테슬라가 단순히 기술 혁신만이 아니라 사회적 논란과 함께 다양한 반응을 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러 지역에서 나타나는 이런 반대 시위와 기물 파손 사건들은 머스크의 최근 정치적 행보와 관련된 사회적 분열의 한 단면으로 볼 수 있겠죠. 이 모든 사건들을 종합해보면 테슬라의 자산들이 왜 이렇게 공격받고 있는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머스크가 트럼프 행정부의 도지 부서와 협력하면서 정치적 입장을 내세운 것에 대해 일부 국민들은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고, 그 결과로 테슬라의 매장이나 차량 충전소의 반대 시위와 기물 파손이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머스크의 행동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존재하지만 이번 사건들을 통해 우리는 사회적 이슈가 단순히 제품이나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그 이면에 깔린 정치적 사회적 갈등을 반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내용이 정말 흥미롭고 복잡하죠? 이렇게 다양한 지역에서 발생한 반대 시위와 기물 파손 사건들은 우리 사회가 얼마나 다양한 의견과 갈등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혁신적인 기술과 멋진 디자인으로 전 세계 팬층을 보유하고 있지만 동시에 머스크의 논란의 중심에 서면서 많은 비판과 반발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서 한번 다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이와 비슷한 경험을 공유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테슬라의 매장 차량 충전소에 대한 반대 시위와 기물 파손 사건의 전반적인 상황을 다뤄보았습니다. 솔트레이크 시티의 슈퍼차저 낙서 사건, 샌프란시스코와 워싱턴 디씨, 펜실베이니아 등 여러 지역에서 나타난 시위 현장, 그리고 스웨덴과 콜로라도에서 벌어진 방화 사건까지 각 사례마다 그 배경과 사회적 맥락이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런 사건들을 통해 테슬라와 머스크가 단순한 기술 혁신을 넘어서 정치적 상징물로도 변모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들은 우리에게 기술 혁신과 함께 사회적 책임 그리고 정치적 리스크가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테슬라 같은 글로벌 기업이 혁신을 이끌어가는 동시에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력을 고려해 더욱 신중한 행동을 해야 한다는 메시지로 다가오네요. 앞으로도 이런 이슈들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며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해드릴 예정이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과 의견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고 유익한 소식들로 만나요. 모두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